아, 나 여기 패드에 중학교 때 사진 있단 말이지. <laughs> 안 어려 보이는 사진. 이거 막 어려 보이긴 하는데 그 시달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. 이거 봐요. 너무 너무 큰데 근데? 자. <laughs> 아, 이거 근데 지금 화면에 비치니까 좀 다르게 보인다. 어쨌든 제가 와, 이 앞머리 솥뚜껑 어떡하지? 앞머리 솥뚜껑. 앞머리 진짜 솥뚜껑이에요, 이때. 그쵸? 어떻게 이렇게 답답하게 다녔는지 몰라. 이거 봐. 이게 중학교 1학년 때일걸요? 내가 중학교 2학년 때가 더 조금 어려 보이고 중학교 1학년 때가 별로 진짜 안 어려 보여요. 중학교 2학년 때 단발로 한번 잘랐을 때 그때는 진짜 어려 보이고. 단발한 거 보여달라고요? 단발 잠깐만요. 여기는 지금 하나밖에 없네. 이거밖에 없네. <laughs> 단발 때. 단발. 이게 아마 제가 태어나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한 단발이었을 거예요. 이거도 단발이다. 단발인지 잘 모르겠어요, 이거는. <laughs> 단발 사진은 딱 그 중학교 2학년 여름 시절 그때가 단발이었고 중3 때부터 또 길렀으니까. 활동 때 단발한 적 없죠. 교차로 때가 제일 짧았어요. 중단발. 그때도 나 근데 그때 거의 단발이었어. 언니 나이 속이고 있는 거 아니에요? 지금 나이. <laughs> 아니요, 나 24 맞아요. 저 과사 진짜 많아요. 과사가 꽤 많은데 저 옛날에 진짜 웃겼던 게 우리 학교에만 유행이었는지 모르겠는데 카톡을 만드는 게 유행이었어요. 그러니까 카톡을 <laughs> 아, 이거 좀 들으면 좀 약간 재수 없을 수도 있는데 그때 제가 좀 자기애가 많았어가지고 약간 예원톡 해가지고 제 사진으로 이렇게 아이콘을 해서 카카오톡 테마를 만들었었거든요. 그거 만드는 어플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거 있었는데 그거 처음 들어갈 때 화면으로 했던 게 이거였어요. 네, 이 사진을 엄청 좋아하는 사진인데 이걸 엄청 좋아했어가지고 이거를 <laughs> 첫 메인 화면으로 해놨습니다. 이것도 여전히 솥뚜껑 앞머리. 그때 저의 제일 친한 친구랑 같이 증명사진인가? 그거 찍고 저희 아파트 뒤편에서 갑자기 저희 집에 있던 DSLR을 가지고 나가서 갑자기 사진을 막 찍었던 기억이 나요.